50대들이 결혼 안 하고 있는 거 가정의 부모가 잘못이 아닙니다. 사회가 전부 정치인들이 젊은이들을 실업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을 결혼도 못하게 만들고 있어요. 맞죠? 맞습니다. 그러면 장가만 보내면 됩니까? 아닙니다. 생활비도 있어야 되겠죠? 연애도 해야 되겠죠? 결혼도 해야 되겠죠? 출산도 해야 되겠죠? 희망도 있어야 되겠죠? 희망을 주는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나와야 됩니다. 연애수당 20만 원씩 주고 서울시 예산 아껴서 시민 배당금 주겠죠? 여러분들에게 매달 현금으로 서울시 예산 70% 아껴서 배당금으로 주겠죠? 그 사람이 누굽니까? 허경영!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맞고요?
맞습니다.
확실합니까?
예!
확실히 허경영이가 맞습니까?
맞습니다.
기호 7번이 맞아요?
예!
국가혁명당 맞아요?
맞아요!
국가혁명은 아무나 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국가혁명 여야 정당이 하는 거 봤습니까?
못 봤습니다.
우리의 서민들을 우롱하는 능력 정치, 능력 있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돈 90%를 다 가져가 버렸어요. 능력 없는 사람은 실업자고 장가도 못 가라는 겁니까?
아닙니다.
이런 능력 정치 때려치우라! 판사, 검사, 변호사 출신들만 국회 들어가는 겁니까?
아닙니다.
이제 균등정치, 공정정치 하라! 이런 능력가들만 모든 걸 다 꿰차고 없는 어려운 사람들은 길바닥에 남는 이런 시대를 없애러 왔습니다.
네, 예. 자, 여러분. 진짜 이것은 실용성이 있는 국가 공약은 바로 국가에 돈이 없다고 핑계대고 있고요. 모든 세금으로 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허경영은 바로 도둑놈이 많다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본인은 돈을 안 받겠다는 겁니다. 이런 후보는 지금까지 공약을 낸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바로 그 인물이 누구?
누구? 이런 말이 있습니다. 허경영 후보의 얼굴을 보거나 눈빛을 바라보거나 악수를 하거나 스킨십을 하면 100살, 200살까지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우리 국민에게 기를 모아서 정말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아직도 단 24시간 국민을 위해 생각을 안 해본 적이 없는 이 시대의 진정한 후보 기호 7번 누구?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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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허경영 시대입니다. 왜 전국에서 와서 허경영 후보를 손을 잡으려고 왜 여기까지 달려오겠습니까? 비록 여기는 SEOUL 서울이지만 대한민국의 한 나라의 대통령을 만들어냅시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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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번 보십시오.
조금만 뒤로 가든지 앞으로 가든지.
정치인들이 늘 비리로 얼룩져 있습니다. 삶을 윤택케 하는 것은 서민들에게 실용성이 있는 정책을 해야 합니다. 뜯어 고쳐서 올리면 뭐합니까? 공사 많이 하면 뭐합니까? 재개발 많이 하면 뭐합니까? 지금 현실은 시장에 있는 할머니가 콩나물을 팔면서 500원 1000원을 벌기 위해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후보님이 여러분들에게 왜 관악구에서 연설을 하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이 관악구는 말이 관악구지 진짜 정기를 좀 받아야 할 곳입니다. 서울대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서울대가 있습니다. 인재들이 나오면 떠납니다. 우리 한국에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허경영을 특별시장으로 만듭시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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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르막 내리막 힘들어도 활짝 웃어봐. 우리 허경영 후보는 지금까지 강의를 통해서 많은 국민들에게 힐링을 심어줬습니다. 맞습니까? 이것만 봐도 정말 국민을 위한, 국민의 삶을 위한 여러분 연설을 해왔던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허경영을 보기 위해서 수많은 인파들이 지금 여기 서울대 입구에 꽉 찼습니다. 저 꼭대기 옥상에도 지금 허경영을 보기 위해서 쳐다보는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시민을 위해서 허경영을 시장으로 만듭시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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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7번 진짜 찐이야의 주인공 허경영 음악과 함께 댄스!
오늘 서울대 입구에서 오늘 유세, 내일까지 완벽한 결정을 가지고 유세를 할 텐데 4시에는 오목교에서, 저녁 7시에는 홍대 입구에서 우리 허경영 후보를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유튜브로 실황을 보신 분들은 4시에는 오목교, 7시에는 홍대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4시에는 오목교하고 영등포 시장하고는 다르죠. 오목교 알죠? 오목교, 그리고 저녁 7시에는 홍대 입구역입니다. 홍대 입구역에서 유세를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서울시장을 거쳐서 대통령까지 가는 겁니다. 맞죠? 이제는 우리가 투표로서 이틀밖에 남지 않았지만은 역전해야 되겠죠? 그런 기적을 우리가 한번 서울 시민들이 보여줍시다. 역전의 기회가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손으로 저 여의도 국회에 한번 본때를 보여줍시다.
요즘같이 연애가 힘든 세상에 연애 수당 주는 허경영, 서울 예산 70% 아끼겠다는 국민 세금 절약할 사람. 아끼네 아끼네 세금 아끼네 살리네 살리네 서울 살리네 서울 시민 살려줄 사람. 7777이야 기록지야 허경영 나타났다. 7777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할 거야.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보도블록 안 해요.
뒤에 어디
길 좀 터져요!
일곱 가지 악폐를 철폐하겠다. 첫째 뭐, 둘째 뭐 해가지고 이렇게 철폐해가지고 일곱 가지 뭘 만들겠다. 그만 그만 그만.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이제 다음
허경영, 허경영,
안녕하세요. 찍어주세요.
와.
초를 설정해가지고 이거. 됐어, 됐어. 초 설정해가지고.
아니 뭐 해줘야
초 빼세요. 초 설정해가지고.
대표.
차별하는데 왜 길로 안 나와? 사람이 없는데. 사람이 없어.
나옵니다. 자, 나옵니다.
예, 홍대 입구다. 홍대 입구요. 홍대 이거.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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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아, 그럼 원래 뭐 저는 어디 뭐 한 군데도 쉬는 시간이 항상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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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배우 좀 나가주세요.
되지 않는 이유는 뭐야, 차를. 아니, 차를 빼지. 아니, 왜 차를 이렇게 동당을. 응? 응?
연락해보고 연락드릴게요. 연락하겠습니다. 차하고 그 대표님들 전화할게요.
잠깐 보고 와요.